안녕하십니까. 칠월 첫째 주 서울경제티비 경북지역 주요 뉴스입니다. 경상북도는 경북형 사회적 경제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주제로 이천이십오 경상북도 사회적 경제주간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사회적 기업의 날과 협동조합의 날을 맞아 사회적 경제의 가치와 의미를 알리고 기업 종사자와 관계자 간 소통과 화합을 도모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기념식에는 문경미소의 오미자 수출 사례 발표와 한국사회적기업중앙협의회 고진석 회장의 특별 강연이 이어졌으며 행사장에는 우수제품 전시와 체험 부스, 이에스지 실천 이벤트도 마련돼 참여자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한편 경북도는 우체국 네이버 쇼핑 라이브를 통한 특별 판매전과 사회적 경제상품 할인 기획전을 통해 판로 확대에도 나서고 있습니다. 양금희 경제부지사는 이번 행사가 사회적 가치 확산과 지역 상생에 기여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경상북도가 삼 일 포항융합기술산업지구에서 식품로봇 푸드테크 연구지원센터 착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이 센터는 농식품부 공모사업에 전국 최초로 선정된 사업으로 총 백오십오억 원이 투입돼 이천이십육 년까지 기술 실증, kitchen incubating, 공동 연구시설 등을 갖춘 미래형 푸드테크 연구 거점으로 조성됩니다. 착공식과 함께 경북도와 포항시는 국제공인기관인 미국 엔에스에프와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센터 내 엔에스에프 시험 인증기관 유치를 확정했습니다. 이를 통해 국내 식품로봇 기업들의 해외 인증 절차와 비용을 대폭 줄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며 아시아 최초 인증기관으로서 글로벌 푸드테크 허브 역할도 수행하게 됩니다. 양금희 경북도 경제부지사는 푸드테크는 식품산업의 미래라며 센터를 거점으로 세계적 경쟁력을 갖춘 식품로봇 기업 육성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북도가 여름철 고수온과 적조로 인한 수산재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민간 합동대응 체계를 본격 가동합니다. 도는 삼 일 환동해 지역본부 동부청사에서 대책회의를 열고 해경, 수협, 수산과학원 등 관계기관과 함께 고수온과 적조에 대한 대응 방안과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약 삼백만 마리, 삼십일억 원 피해를 입은 만큼 올해는 선제적 대응에 주력하고 있으며 삼십팔억 원 규모의 관련 예산을 조기 집행하고 민간 방제 장비 이천오백여 대도 사전 비치한 상태입니다. 도내에는 현재 이천만 마리 이상의 양식어류가 사육 중이며 고수온에 취약한 강도다리 비중이 팔십사 퍼센트에 달해 특별한 관리가 요구됩니다. 경북도는 기후변화에 따른 재해에 대응하기 위해 민관이 긴밀히 협력할 것이라며 어업인들에게도 사전 대응과 보험 가입 등을 적극 당부했습니다.